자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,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. 현재 시장이 무너지다 보니까 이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. 그런데 물론 안 좋은 건 압니다. 투자 심리가 많이 꺾였죠. 하지만 큰 틀상으로 놓고 봤을 때에는 뭐 그렇게까지 나쁘냐? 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왜? 제가 큰 틀로 놓고 봤을 때 나름 기대해 볼 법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제일 먼저 이 네이버와 카카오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근본적인 부분 말씀드리면은 뭐 개별의 악재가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. 시장 자체가 눌리는 건데 그 시장을 누가 누르게 되었냐면 일단 그동안 그 시장은 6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라는 기대감 굉장히 크게 갖고 있었어요. 그런데 연준 인사들이 지금 발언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어떤 말들이 나오고 있다? 급할 필요가 없다. 금리 인하하는 데 있어서 신중에 신중을 거쳐야 되고 누군가는 아예 금리 인하 올해 할 필요가 없다. 막 이런 식의 발언까지 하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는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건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해서 전체적으로 경기를 좋게 만든다라는 건데, 야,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이거는 악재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에 대한 실망의 심리가 커지게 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이런 조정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근데요, 여러분. 이게 오케이, 만들어진 건 맞다 이거예요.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완벽하게 끝나냐? 그건 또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현재 이 미국 쪽에서 고용 관련해서 나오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게 되잖아요. 그러면 어떤 부분이 보여지고 있냐면은 실업급여가 지금 청구되는 건수가 늘어나는 건 물론이거니와 지금 감원 계획을 보면은 이 미국 같은 경우에도 대기업만 좋았던 거지 이 중소기업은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근데 그 대기업마저도 감원 계획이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경기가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돼? 그럼 미국 연준 입장에서도 고금리를 꾸준하게 계속해서 유지하는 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보여지게 된다라는 거예요. 거기에다가 물가지표적으로 제조업이 좀 올라갔던 게 미국 경기가 좋은 증거가 아니냐라고 했지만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차근차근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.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한번 살펴보잖아요. 분명히 이렇게 심리적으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카고 상품거래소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으로 기준으로 꾸준하게 한 61% 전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게 정말로 큰 악재였다면 어제 62, 63에서 61까지만 빠진 게 아니라 50% 아래까지 빠졌어야 정상인 거죠. 하지만 버틴다니까요. 그렇다는 얘기는 큰 틀상 아직 무너지거나 그런 거는 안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모습이 정말이었다면 채권 같은 경우에도 빠졌어야지 정상이거든요. 근데 어제 채권 어땠다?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. 그러면 지금 채권 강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리가 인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돈을 넣었다라는 이 증거인데, 지금 뭐 가격과는 좀 반대로 가는 이런 시그널들이 하나씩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굳이 물론 여기서 단기적으로 빠진 게 부담은 되겠지만 손절을 하거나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? 저는 그 부분만큼은 그렇게까지 나쁘게 생각하거나 할 필요는 없다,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앞으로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면은, 자, 환율이 이게 유지가 된다라는 건 이 6월달 일단 여기에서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잖아요. 이게 파생선물 시장에서 자기 돈으로 투자하면서 확률에 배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렇다는 건 실제로 기관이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건데, 만약에 설령 6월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다음 FOMC는 7월이거든요. 그러면 이게 이런 식으로 연결되지 않겠습니까? 그럼 7월은 아마 6월보다도 확률이 더욱더 높아지게 될 거예요. 그러면 기껏 해봤자 한 달 정도 뒤로 밀리는 건데 이게 최악의 악재냐? 그게 절대 아닌 거죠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지표가 괜찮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올해 못해도 두 번에서 세 번의 금리 인하는 진행이 될 것이고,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기대했던 그 반등의 구간 나오게 된다. 그리고 예전부터 꾸준하게 나왔던 내용이 그거지 않습니까? 첫 번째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기에 상승의 폭이 가장 파워풀할 것이다. 이게 오고 있다고요? 오고 있어. 과거에도 작년 이 10월 달부터 3월에 대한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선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. 여기서 또 한 번 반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막 이것저것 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채권 가격만 강세의 모습이 유지가 되는 것만으로도 굳이 네이버와 카카오 현재 위치에서 시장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서 매도를 하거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중장기로 매매하는 분들, 그리고 좀 길게 끌고 가려고 하는 분들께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단타를 하려고 하면은 뭐 이런 것들은 뭐 안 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답이긴 하겠죠. 하지만 저는 성향 자체가 중장기이기 때문에 이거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채권 쪽에서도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네이버와 카카오가 올라오기 위해선 또 뭐가 필요할까? 요걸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근데 여기에 금리 인하가 되면 또 하나 반응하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환율. 원화의 가치가 올라가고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원화를 매수하려는 외국인의 움직임이 굉장히 커지게 될 거거든요. 그러면 원화를 가지고 있는 외국인이 많아지면 원화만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려는 이런 모습도 보여줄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랬을 때 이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가는 종목은 가는 종목 더 간다고 꾸준한 우상향을 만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런데 네이버와 카카오 외국인 최근에 어떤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? 네이버 잘 들어오고 있고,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늘 좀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이러한 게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면은 그 부분이 바닥일 가능성이 높고 외국인이 앞으로도 계속 매수를 한다면 상승의 파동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되게 수월한 뒷받침 이런 걸 해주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었을 때 폭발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의 끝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거기가 어떻게 보면은 고점 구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지금 봤던 걸 바탕으로 총정리하면서 영상까지 맞춰보도록 하면은 일단 첫 번째, 현재 악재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좀 해소하는 몇몇 발언들이 나왔기 때문에 치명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다. 하지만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채권부터 시작해서 환율은 잘 버티고 있거나 오히려 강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이게 유지만 되더라도 결국 심리는 다시 되돌아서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구체적인 금리 인하의 이 시기가 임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여기선 급등이 나올 거고, 그러면 순식간에 수급적으로 외국인이 들어오는 것과 함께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텐데 이 금리 인하의 시기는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 것이다. 최종적으로 2.75에서 3.75까지 떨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짧으면 1년, 길어도 1년 반 정도 큰 우상향 사이클 만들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이걸 다 먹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 단위로 끌고 가면서 요거 보는 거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이렇게만 해서 100% 정도 먹는다라고 하더라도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크잖아요. 나쁜 매매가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말씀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